네, 우리 기대하던 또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 창세기 한 장 읽고 시작할까요? 창세기 2장. <clears throat> 네. 우리 21절부터 24절까지. 21절, 24절. <clears throat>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멘. 네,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 그리스도의 그의 사랑하시는 자, 그의 사랑하시는 자, 그의 사랑하시는 자를 창조하시는 것이 성경의 목적이라고, 이렇게 하나님의 목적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간직하고 있는 비밀이 있었는데 에베소 1장에 나오는 얘기예요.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간직되어 있는 비밀, 만세가 지나고 만대가 지나도 알 수 없었던, 공개되지 않았던 비밀을 바울의 영혼에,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의 영혼의 계시의 빛을 비춰주셨어요. 그 밝은 빛이 마음에 이르자 바울이 깨달은 것은 바로 뭐냐 하면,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은 아, 그게 교회였구나. 그래서 에베소서를 읽어보니까 교회였고 그것이 그분의 사랑하시는 자를 창조하는 것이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기록해서 보낸 것이 에베소서의 내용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번에 이제 그 얘기를 했죠. 그의 사랑하시는 자를 창조할 때는 말씀으로만 창조할 수는 없었다. 말씀으로만 창조하면 창조자와 피조물의 관계를 넘어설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저도 뭐 이것저것 만들기 참 좋아합니다. 그림도 그리고 뭐 이것도 만들고 저것도 만들어도 그냥 누구 주고 싶으면 그냥 다 줘버려요. 할렐루야. 다 줘버려 그냥. 예. 저는 이제 앞으로 도마를 좀 몇 개 만들 생각이에요. 도마 하니까 꼭 성경 인물 도마가 기억이 되는데, 도마를 만드는데 요한 일서를 선착순으로 쓰는 분들을 한 6분 정도 먼저 드리려고 그래요. 도마. 월럿 도마예요. 월럿 도마. <laughs> 월럿으로 만든 도마. 예.
뭐 만들면 애정도 있고, 아, 내가 이거 만들었어 뭐 이렇게 해도 그래봐야 별거 아니에요. 그래봐야. 하나님이 이 모든 만물을 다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이 모든 만물을 하나님 사랑하십니다. 그래봐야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니에요. 창조자와 피조물의 관계일 뿐이에요. 창조자가 자기의 지으신 것들을 사랑하셔요. 그 관계일 뿐이야. 그 관계를 넘어서기 위해서는, 그 관계를 넘어서서 진정한 사랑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무엇을 주셔야 했다고요? 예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 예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지 않고는 창조자와 피조물의 관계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가족의 구성, 그 사랑하시는 자를 창조하시는 일은 불가능했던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가능케 하신 것은 이제 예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그 생명을 공급하시는 분과 그 생명을 받는 자의 영원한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이 성경은. 예, 공급자와 수급자? 예, 공급자와 수급자. 공급하시는 자와 수급자의 영원한 관계. 여러분 안에, 저 안에 그분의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믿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자로 나를 사랑하신다고 신약성경에 기록되지 않습니다. 아버지로서. 예, 아바 아버지라 부르지. 우리 로마서 8장에 재밌는 말이 있어요. 예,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이렇게 돼 있죠? 증언하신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보면요, 이 말을 성령이 증거하신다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성령이 증거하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얘기가 아니라 우리 영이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의 자녀, 나는 하나님의 사랑의 자녀다. 한번 말해볼까요? 나는 하나님의 사랑의 자녀. 뭐 더 다른 말이 더 필요해요? 그 말만 있으면 그냥 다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뭐 기도 응답해 주셔서 뭐 애걸복걸할 필요 있어요? 가끔 배짱도 한번 부려보세요. 어떠신지. <laughs> 할렐루야. 하여튼 우리 영이 하나님의 자녀, 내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고 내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고 내 평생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다고 내 영이 그렇게 말하고 있고 성령이 더불어 같이 말씀하신다는 뜻, 더불어 같이 말씀하신다는 뜻이에요. 이게. 예? 내 영이 1차적으로 말하고 성령은 세컨 두 번째 말씀하신다는 뜻이에요. 이게. 예? 그러니까 여러분, 창조자와 피조물의 관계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왜 그렇다고? 내 안에 그분의 영원한 생명이 있으므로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뭐 이렇게 생명과 생명으로 연결된 관계. 그래서 여러분 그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자녀를 낳게 하셨죠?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여자로 자녀를 낳게 하셨는데 이게 가정의 모습이에요. 가정. 이게 하나님의 영원한 진리, 하나님의 영원한 진리를 우리 인간에게 이미 계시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누구나 알 수 있게. 예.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우리가 그리스도와 인간의 영원한 관계를 이미 계시받았어요. 언제 계시받았습니까? 태어날 때 계시받았어요. 할렐루야. 태어나고 보니까 누구의 자녀야? 예? 여기 있는 분 중에 아버지 어머니 없는 분은 없어요. 제가 알고 있어요. 할렐루야. <laughs> 다 있으셔요. 제가 못 보셨을 뿐이에요. 안 봤지만 있는 줄 저는 압니다. 예. 그리고 누구의 자녀로 태어났어요. 그리고 또 뭐 남자와 여자로 태어났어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영원한 진리가 이미 이거를 형상화시켰다 그래요. 형상. 어떤 특정한 형상으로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이 가정이라는 게 형상화시켰다. 예. 우리가 알 수 있게 하나님과 인간의 영원한 관계를 계시해서 가르쳐서 알려면 너무 오래 걸리고 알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게. 근데 하나님 아버지 하니까 우리 다 알아. 어떻게 다 알아요? 이미 계시를 받았어요. 예수님은 신랑과 신부야. 교회는 신부야. 그러면 뭐 또 딴 말 필요해요? 뭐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생명의 관계, 그 영원한 생명으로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그게 신약성경 저자들의 기록이에요. 신약성경의 저자들은 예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셔서 하나님의 가족을 구성하는 이야기라고 신약성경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깊이 잠들게 하시고 갈빗대로 하와를 만드시는 이야기를, 그의 살아하신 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갈빗대가 필요했다. 할렐루야. 갈빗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나무 조각, 흙, 뭐 다른 걸로 창조하면 안 돼요. 갈빗대로만 해야 돼. 그의 영원한 생명이 하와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이 하와를 보자마자 뭐라 그랬다고요? 이제 마취해서 깨어났어. 외과 수술이 끝났어요. 그래서 일어나 보니까 하와가 있네. 어이구, 이놈이 누구야? 막 이렇게 배타적이지 않고, 그쵸? 왜 이는 내 뼈 중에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라. 왜 내 생명의 연결. 생명의 연결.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은 생명의 연결이에요. 생명의 연결. 그건 어떤 걸로도 끊을 수 없는 거예요. 이 생명의 연결이라는 거는 불가능해요. 예.
예, 여러분 최후까지 나를 지지해 주시는 분은 부모님이에요. 예, 사실은 남편과 아내일 것 같지만 사실은 최후까지 지지해 주는 사람은 어머니 또는 아버지예요. 할렐루야. 예. <clears throat> 그냥 그런다고 생각하세요. 예, 그냥, <laughs> 예. 자, 우리가 그래서 이게 그렇구나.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가족을 구성하시고 영원토록 사랑하시는 이야기. 천국을 만드시고 이 세상을 만드신 이유는 이렇게 영원한 생명을 주고 하나님의 가족을 구성하시는 것 때문에 이 모든 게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예, 모든 것이 만들어진 것은 의미가 있고 이유가 있어요. 돌멩이 하나도 이유가 있어요. 예, 철학자들이요, 웃긴 거는 그 이유를 찾으려고 의미를 찾으려고 그 머리 좋은 사람들이 지난 인간의 오랜 역사 속에서 계속 연구를 해요. 우린 단번에 알았어요. 할렐루야. 우린 계시의 빛으로 아는 거예요. 단번에 알았어. 우리는 예수님을 위하여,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자, 나는 예수님을 위하여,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한번 해볼까요? 나는 예수님을 위하여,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이 영원한 관계, 그 생명의 관계입니다. 자, 그래서 요한복음 15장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런 말을 해요. 아버지가 계시겠죠, 그렇죠? 예수님의 아버지가 계셔요, 안 계셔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말은 아버지가 계시다는 뜻이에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는 만큼, 이게 중요한 거야. 이걸 별 5개 시험에 나와요. 별 5개, 빨간 별 5개 만큼, 아버지께 나를 사랑하는 만큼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하셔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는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했으니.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시는 거예요? 뭐 하늘만큼 땅만큼 맨날 이제 그런 얘기예요. 도대체 모르겠다. 우리 머리가 너무 작아가지고 도저히 상상이 불가능하다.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예수님의 말씀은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만큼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그러니까 왜 그렇다고요? 생명의 연결이에요. 이게 창조자 피조물의 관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는 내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라, 그 얘기예요. 이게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다.
요한복음 로마서 8장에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환난이나 기근이나 위험이나 적신이나 칼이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이길 수 있다 또 한번 해볼까요? 이길 수 있다. 그 얘기예요, 이게. 그러니까 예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주님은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고 영원히 끊을 수 없는 관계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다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린 다 승리자인 줄 믿습니다. 예. 이제 우리 그 생명강 맑은 물가에 백화가 피고 흰옷 입은 천사들이 찬송가를 높이 부를 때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받아 쓰겠네. 할렐루야. 예, 그날에 저와 여러분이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받았을 줄로 믿습니다. 예, 한 분도 그렇지 않은 분이 없을 거예요. 제가 책임지고 다 끌고 갈 겁니다. 다 끌고. <laughs> 자, 그래서 환난이나 기근이나 위험이나 적신이나 칼이나 이 세상에서 우리가 그런 고난이 없다고 하지 않고 있지만, 예, 이렇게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다. 이는 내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라고 주님의 고백이 거기 담겨져 있어요. 근데 이 성경은 자, 1차적 관계, 1차적 관계. 우리가 지금 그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과 나의 영원한 관계겠죠. 그렇죠? 생명, 이 생명 안에서 영원한 관계가 이루어졌어요. 우리 고영조 전사님 글씨 잘 쓰라 그랬는데. <laughs> 네. 자, 이거 조금 다듬어서. <laughs> 예수님과 나의 그 영원한 관계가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성경은 2차적 관계. 그 다음에 이 관계가 이루어지면 2차적 관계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하와가 이제 아담과 하와는 둘이 아니고 하나라고 했죠. 그렇죠? 플러스는 2여야 되잖아요. 2. 이 사람 플러스 이 사람은 두 사람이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한 사람이라고 했어요. 한 사람. 그래서 원래가요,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둘이 합하여 하나인이라고 할 때, 하나인이라고 할 때 이걸 사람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거를. 이게 사람. 여기는 아직 사람이 아니에요. <laughs> <laughs> 할렐루야. 결혼 못하면 뭐라고요? 사람도 아니야. <laughs> 결혼해야 사람이에요. 예? 결혼하면 사람. 근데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둘이 합하여 이제 하나다. 하나다. 한 사람. 야, 이게요. 에베소서, 이게 창세기 1장 곧 우리가 아까 읽은 말씀에 2장 아까 읽은 말씀에 기록이 돼 있는데, 이 에베소서 5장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 이야기를 똑같이 언급을 해요. 똑같이 언급을 하면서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하나가 되라고 하셨으니, 사람이 부모를 떠나, 예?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하나가 되라고 하셨으니 내가 이 비밀이 크다. 이 비밀이 어떻다고요? 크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 이 창세기 2장의 이 말씀을 그 바울이 에베소서를 다시 한번 이렇게 똑같이 언급하면서 그러므로 기록된 것처럼 이렇게 하라고 하셨는데 이 비밀은 크다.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제가 이제 그걸 설명하려고 그러는 거야. 2차적 관계는. 그걸 설명하려고. 이 비밀을 왜 크다 그랬는지. 예, 모르겠잖아요. 사실 솔직히. 할렐루야. 제가 그래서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몰라도 괜찮으세요? 또 알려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예, 저 같은 사람이 있어요. <clears throat> 왜 비밀이 크다고 했냐? 아, 그 신기하다. 뭔가 큰 건은 큰 건인데 이게 무슨 건이냐? 이제 이거예요. 자, 에베소 1장에 보니까 이런 말이 나와요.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복을 주기로 선택 예정하셨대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살아하시는 자 안에서, 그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게 에베소 1장에 6번인가 나와요. 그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그 하나님의 권세가 있죠. 나라와 권세와 또 뭐가 있어요? 오, 어떻게 하셨어요? 아, 대단들 하셔요? 있겠잖아요. 그렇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있겠잖아요. 그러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본래 누구에게 주셨느냐? 한 분? 네, 예수. 아버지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누구에게 주셨다고요? 예수님에게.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아버지께서 나에게, 이렇게 나에게.
아니요. 이런 적이 없어요. 성경은 이게 없어. 아버지께서 나에게, 아니요. 없어요. 없어, 없어. 없다. 자, 한번 해보시죠. 시작. 없다. 예수님을 초월해서 은혜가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거는 없어요. 모든 걸 누구에게 주셨다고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예수님 그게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죠? 누구에게 주셨다고요? 아주 이걸 아주 분명히 해야 돼요. 자, 예수 한번 해보세요. 시작. 예수. 그렇죠. 하늘과 땅의 모든 것, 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예수님에게 다 주셨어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그 은혜를 누리냐 하면 예수님과 연합하고 하나됨으로써, 연합하여 하나됨으로써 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함께 누리는 자가 된 거예요. 그 이야기가 바로 하와의 이야기야. 하와. 마귀가, 뱀이 하와한테 와서 물어봐요. 동산 나무의 모든 실과를 주었느냐 물어봐요. 하와가 뭐라 그러냐면 나에게 주었습니다. 그래. 3장에 보니까 주었습니다. 하와에게 준 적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누구에게 줬어요? 아담에게 준 거예요. 아담에게. 그 성경이 그래서 그렇게 에덴 동산의 이야기가 그래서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담에게 다 주셨어요. 그런데 하와는 왜 내 거라고 주장해요? 내 거야! 할렐루야! 내 거야, 내 거! 에? 저 나무도 내 거, 저 나무도 내 거고, 여기 동산 다 내 거야! 왜 내 거라고 주장해요? 오! 할렐루야! 그 얘기예요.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하나가 되었, 이젠 둘이 아니라 하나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놀부십보가 네 건 내 거, 내 건 내 거 이러면 안 돼요. <laughs> 네? 그러니까 뭘 얘기하는, 성경 뭘 얘기해? 그와 연합함으로써 그의 권세, 그의 영광, 그의 나라가 우리에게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게 성경이에요. 그래서 신약 성경에 보면 그의 안에서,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살아신 자 안에서, 예수 안에서, 이런 이야기 속을 다 살펴보면 이야기야, 이야기. 다 똑같아. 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암만 읽어도 눈치 못 채요. 저 같은 사람은 눈치채. <laughs> 저처럼 성경을 엄청 읽어야 눈치를 채요. 할렐루야! 네. 그러니까 이게 2차적 관계예요. 아버지께서, 그래서 자 보세요. 자, 이거 좀 중요하니까 성경을 한번 찾아봅시다. 자, 우리 그 요한복음 15장 한번 보세요. 자, 17장 <clears throat> 26절.
17장 26절. 자, 누가 한번 뭐 대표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라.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신 사랑이 그와 연합한 자에게 함께 있다. 그 얘기예요. 그렇죠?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사랑이 우리에게 있어. 왜 있어요? 우리 그 앞에 17절, 17장 이야기, 16장 이야기, 15장 이야기 읽어보니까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으므로, 우리가 하나가 되었으므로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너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께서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만큼 우리 사랑하는 줄 믿습니다. 예. 우리 자 로마서 8장에 바울도 또 얘기했겠죠. 바울도. 예. 로마서 8장 또 한번 봅시다. 예. 바울이 재밌는 분이에요. <clears throat> 자, 우리 8장. <clears throat> 자, 우리 38절, 39절. 누가 또 한번 읽어보세요. 네, 38절, 39절. 안 읽은 분이. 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일이나
네. 네, 읽어보세요. 계속요. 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여기 중요한 말이 여기 기록이 돼 있어요. 뭐냐면, 그냥 하나님의 사랑의 소리를 끊을 수 없다고 돼 있지 않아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과 연결돼 있으면 어떻게 돼 있다? 연합돼 있으면, 하나 돼 있으면 하나님의 사랑에서 누구도 끊을 수 없다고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울 서신서들, 모든 서신서들의 기록은 다 똑같아요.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인간을 직접 이렇게 사랑하시는 것으로 구성되지 않아요. 예수님 사랑하시는 거고, 인간은 그와 연합하고 연결되고 하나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감정적인 것이 감정적인 수준에 한정되지 않는다. 그의 사랑은 언제나 내용이 있다. 내용이 있어. 그냥 감정적인 거, 아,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아니, 그걸로 끝나는 법이 없어요. 예? 그의 사랑은 언제나 일정한 내용과 형식을 갖고 있으니 그 내용과 형식이 뭐냐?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주시는 거예요.
그 사랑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아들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 아들에게 주신 그 사랑은 우리에게 똑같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내 권세. 할렐루야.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내 권세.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권세, 내 권세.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권세, 내 권세. 할렐루야. 성경은 그 얘기를 계속하고 있어도 눈치를 못 채. 예수님과 나의 영원한 관계는 그의 죽음으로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옴으로써 영원한 관계가 이루어졌고, 생명은 두 개로 나눠지지 않았어요. 그 생명 안에서 하나가 된 거예요. 그 생명 안에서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었으니 이제 하나님 아버지는 예수님을 사랑한 것처럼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함께 누리도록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저 하늘에서 왕노릇하리라 이렇게 돼 있지 않아요. 요한계시록 로마서의 기록을 보면 땅에서 왕노릇하리라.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 그 영광은 이 땅에서부터 누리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 하늘에서 이루어진 예수님의 영원한 권세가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내 영혼 속에, 내 심령 속에 성령이 예수 이름을 갖고 들어오셨는데 여러분 영혼에 예수 이름이 실제하고 있어요. 근데 그 영원한 권세가 내 안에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생겨도 할렐루야. 요 모양으로 맨날 이거 쓸고 <laughs> 맨날 이거 닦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러나 우리는 영광의 하나님의 자녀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자들입니다. 복된 역사가. 그래서 둘이 아니고 뭐라고요? 하나가 되었다는 것. 이 비밀이 크도다. 이 비밀이 크도다. 에베소서의 내용이에요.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큰 비밀은 그 사랑하시는 자를 우리가 하나됨으로써 동일한 사랑을 누리게 하셨고 동일한 권세와 영광을 누리게 하신 것, 그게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비밀로 기록됩니다. 하나님, 내 영혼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